귤빛 조화농원 농부 목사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밤에 비가 온다고 좀 해서 아, 그동안 이게 꽃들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요소 비료를 좀 주어서 어, 이게들이 수세가 올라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이 꽃들도 어, 꽃을, 나무가 꽃을 피우려면 몸살을 하게 된답니다. 몸살을 하게 되니까 어, 꽃비료는 꽃 피기 전 십오 일 전에 에, 이 비료를 주고, 어, 그 다음에 꽃이 떨어진 다음에 아, 마침 어, 임산부가 아기를 낳고 몸조리를 하는 것처럼 오월 말에 꽃 떨어진 다음에 여름 비료를 한번 주면 이것들이 싱싱해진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게 꽃 피기 전에 꽃비료를 좀 주고, 비가 안 와서, 어, 좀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오늘, 어, 저녁에 비가 온다 해서 약하게 이게 육백 평 조금 넘는데, 아, 한 포만 주려고 합니다. 요소 한 포를 주고, 어, 지금 작업을 시작을 하렵니다. 자, 오늘 줄 요소 비료는 질소가 사십육 퍼센트가 들어 있습니다. 이십 킬로그램짜리 요거 한 포대를 주면 적당한 양입니다. 자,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천안밭 한 포 한 시간 동안 뿌렸습니다. 아, 이제는 집에 있는 조생귤, 여기도 한 시간 조금 더 걸릴 겁니다. 여기가 조금 더 크니까, 아, 여기도 한 시간 정도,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, 어, 비료를 주고, 그 다음에 주고 난 다음에는 저 위에 황금향, 황금향 밭에 가서, 어, 또 뿌려야 됩니다. 극지생이 없으니까 아, 비료양도 줄고 노동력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이제는 노동력을 줄이고 수확을 많이 올릴 수 있는 이러한 것을 해야 됩니다. 이제 꽃들이 아, 이렇게 지금 많이 왔습니다. 꽃들이 이렇게 많이 오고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있으면 금방 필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꽃들과 아, 이렇게들 피어가는 모습들을 봅니다. 이제 다음 주 정도 되면 아, 기계유 보르도액 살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월 오일 기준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조금 빠른 기분이 있습니다. 꽃 피기 전에 아, 친환경 기계유 보르도액 약을 해야 됩니다. 다른 사람들은 벌써 어, 궤양병, 더뎅이병을 잡는다고 보르도액만 만들어서 친 사람들도 있습니다. 하우스 공사는 계속하고 나는 지금 황금향 요소비료 삼분의 이 푸대를 뿌렸습니다. 한 천평 되는 밭에 어린 나무라 아, 조금만 뿌렸습니다. 오늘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아, 비료 뿌리기 시작해서 거의 세 시간 사십 분 동안 아, 비료를 작업했습니다. 비료 뿌리기, 요소비료, 어, 천안밭에 한 푸대, 어, 조생밭에 한 푸대, 여기에 삼분의 이, 네 시간 동안 작업을 했습니다. 아, 무럭무럭 잘 자라거라. 여기는 아직 비료를 안 줬습니다. 왜냐하면 에, 옮겨 심은 지가 한 두 달밖에 안 돼서 오월 말에 아, 비료 줄 때는 여기도 같이 에, 비료를 줘야 됩니다. 아, 비료 주는 거 끝났습니다. 이제 죽은 가지를 담는 일을 또 해야 됩니다. 계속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죽은 가지 잡는 일을 계속 합니다. 죽은 가지들이 많네요. 음. 열두 명이 들어서서 창고 이십오 평을 짓습니다. 삼 일 일할 일을 하루에 공사를 마칩니다. 삼 일 할 것을 하루에. 아, 사람이 많으니까 빨리 작업들이 돼가네. 음, 음, 우리 사장님 빨간 티 입은 양반이.